망막색소 변성증이 이제 가장 주된 증상이 야맹증, 밤눈이 어두워 생활이 어려워요. 두 번째가 시야 협착, 시야가 좁아져 가지고 잘 부딪히고 넘어지고 계단을 내려가지 못하고, 그 다음에 생활이 힘, 힘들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그 각도가, 보는 각도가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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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잖아요. 그런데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막대세포가 일조 개가 죽어가게 되면 시야가 갈수록 좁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다 시꺼멓고 여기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이십 도, 십 도, 여기는 시꺼멓습니다. 이 정도만 보입니다. 이 정도. 우리가 녹내장 같은 경우도 주변부가 죽고 가운데만 보이는데 망막색소 변성증은 이렇게 좁아지는 겁니다. 주변부서부터 이렇게. 그래서 각도가, 시야 각도가 갈수록 좁아져서 어, 더 생활이 불편하게 됩니다. 근데 이, 이 치료를 받으러 이제 한약이나 침 치료를 받으러 오시는데 이런 의식이 중요합니다. 치료를 받아서 나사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설명들을 다 환자 일 개개인한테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고, 또 침 하나 맞으면서도 침은 주된 목적이 우리 아주 위대한 발명품입니다. 아주 역사적으로 앞으로 세대에도 계속 이어질 겁니다. 침의 치료 원칙은 조기치신입니다. 조기. 항상 건강이라는 것은 균형입니다. 조는 조화를 이룬다. 기를 조화시켜서 치신, 신은 정신과 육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정신과 육체의 병을 치료한다. 우리 동의보감의 인체의 삼보, 세 가지 보물이 뭐냐? 정기신, 정과 기와 신. 신은 이제 정신과 그 정신세계, 정신세계. 그 다음에 정은 육체, 기는 에너지. 인체의 가장 중요한 건 몸덩어리뿐만 아니다. 몸과 정신과 기라는 에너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에 대한 말들이 많습니다. 기가 막힌다, 기가 기분이 좋다, 뭐 기, 기에, 기에, 기를 우리가 보이지 않는 표현이지만 우리 생활 속에서 기를 쓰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기, 사기. 정기는 올바른 내 기운, 사기는 나쁜 기운. 정기가 튼튼해야지 외부적인 사기가 들어오질 않는다. 정기는 면역, 사기는 외부적인 균, 바이러스. 그래서 망막색소 변성증으로 치료를 이렇게 받으러 오실 때 이런 내용들을 좀 알고 치료를 받아야지 훨씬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결국 자기 자신은 어, 자기 자신을 창조할 수 있는 그런 존재다 보시면 됩니다. 내가 타고난 대로 살다가는 몸도, 몸, 몸의 존재다 이게 아니라 생각의 영역을 넓혀서 나는 몸을 주관하는 마음이 있고 마음을 주관하는 영이 있고 영적인 존재는 비대의 존재고 그 에너지는 우주 에너지와 맞닿아 있어서 나는 곧 우주 에너지를 받아들이면서 내가 불편한 증상을 치료할 수가 있고, 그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명상. 명상이라는 것은 내가 내 몸도 아니고 내가 내 몸, 내, 내 정신도 아니고 비우는 겁니다. 모든 스트레스, 하루, 하루에 오만 가지 생각하는 오만 가지 생각 다 멈추고, 그 다음에 내가 현재 받고 있는 현재 생활 속에서 스트레스나 어떤 근심 걱정, 또 아픔 다 지우고, 우리가 자동차를 이렇게 운전할 때 시동 걸고 중립기아에다가 후진하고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만약에 중립이 없이 그냥 앞뒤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중립이 있습니다. 중립이라는 건 멈춤입니다. 숨을 쉴 때도 내뱉고 들어 마시고 멈추는 숨을 씁니다. 멈추는 동안에 깨어 있습니다. 그 순간의 시간이 길어져야 됩니다. 그 순간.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잡념을 다 지우는 순간, 시간. 그래서 어제와 미래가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깨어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과거와 미래라는 건 없습니다. 그 과거와 미래라는 것은 어 저기 그 그런 게 아니라 수직적인 개념, 수평적인 개념이 아니라 수직적인 삶으로 살 때 더 큰 어, 자기한테 이로운 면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이 과거와 현재고 지금 속에 과거와 미래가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 지금이 과거와 미래를 결정한다는 거. 과거의 잘못도 지금 고치고 미래에 나타날 것도 지금 고친다는 거. 그래서 지금을 제대로 살아야 되고, 지금을 잘 살기 위해서 호흡과 명상, 기도와 기도, 또 자기암시, 긍정적 자기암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를 위해서나 자기 주변 사람을 위해서나 자기 질병을 위해서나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 기분 좋게 사는 겁니다. 기분이 좋아야지 에너지가 막힘이 없고, 막히지 않아야지 순환이 잘 되고, 순환이 잘 돼야지 피가 잘 돌고, 피가 잘 돌아야지 세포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노폐물과 찌꺼기를 배출하면서 신진대사가 잘 되면서 세포가 뽀송뽀송뽀송 건강해집니다. 뭐 하나 먹더라도 귀하고, 사랑과 감사의 감정이 제일 높은 에너지라고 합니다. 신의 영역과 가장 가까운 거 사랑입니다. 만약에 이제 떡볶이 아줌마가 막 말을 험하게 하고, 야, 너 뭐, 뭐, 이거 막 처먹어, 야, 뭐, 막 쌍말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막 아주 할머니가 막 욕을 욕 막 합니다. 근데 그 욕 가운데 그분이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으면 그 욕을 받는 사람들이 기분이 전혀 안 나쁩니다. 할머니의 사랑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존댓말 하면서 아, 손님 맛있게 먹으세요. 좋게 먹으세요. 맛있죠? 이렇게 해도 사랑의 감정이 없이 그냥 하는 말, 형식적인 말.
느낌이라는 건 사람은 금방 압니다. 말의 내용, 생각도 중요하지만 어떤 느낌, 그 느낌 가운데 으뜸은 사랑과 감사입니다. 항상 우리가 사랑과 감사의 근육을 훈련시킨다 생각하시고 어, 치료를 받으면 망막색소 변성증에도 큰 도움이 되고 어, 치료에도 어, 후성 유전학을 생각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